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럭키입니다. 오늘은 바로 더샌드박스 이제 오늘 유저맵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할 거고요. 오늘 WMG 어, 게임잼 맵 한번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이 맵인데요. 자, 이 맵은 이제 어, 로모님이랑 이제 컨박스님이랑 낸시님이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맵 오늘 <laughs> 재밌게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플레이 해보시죠. 자, 로딩까지 다 끝났고요. 어, 이제 들어가 봅시다. 쓰리, 투, 원, 가자. 어, 이렇게 처음 들어오니까 이제 저는 배짱이, 어, 배짱이로 되어 있고요. 이제 ant, 개미가 있네요. 개미가 보이고, 여기가 이제 음악 게임잼, 어, 게임잼 첫, 첫 장면이죠. 첫 장면. 어, 이렇게 꽃들도 이렇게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 자, 한번 말 걸어보도록 할게요. 으흠, 으흠. 어, 자, 이렇게 해서 어쨌든 여기로 통과했습니다. 이제 여기에서 들어가면 이렇게 음표들이 떠다니는데요. 이 음표들을 이렇게 먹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어, 어, 또 음표가 있는데 아마도 음표에다가 벌드 효과를 넣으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는 계속 돌아갑니다. 어, 요거를 열 개를 모아야 돼요. 열 개. 벌써 네 개나 먹었어, 나? 와우. 나중에는 이제 이, 이 음표 말고 다른 음표 먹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 음표를 못 먹는다면, 어, 다른 음표를 먹는다면 피가 까이고, 네, 그것까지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자, 요걸 먹는데, 먹으면 벽에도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어, 지금 벽에 생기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지금 두 개만 더 먹으면 되거든요. 어, 밑에 저거 생각보다 <laughs> 짜증나네. 아, 좀 내려와라, 친구야. 그치? 이것도 먹어줍니다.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그렇지. 아, 다행이네요. 먹고 이제 넥스트. 다음. 다음은 이제 요거. 지금 이 음표만 먹어야 됩니다. 다른 음표도 나오는데, 이, 저 음표들은 먹으면 안 되고요. 지금 요거, 요거, 요 음표만. 오, 너무 위험해. 먹으면 피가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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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피가 오십 까이네요. 근데 피가 오십이네? 열 번 먹으면 죽네요. 여기까지 먹어주고, 아, 이거, 야, 이거. 밑에, 밑에 돌아가는 게, 으악! 야, 너무 많아. 이거 뭐야. 우와. 계속 점프 해줘야 돼요, 여러분. 점프, 점프 해주다가, 먹, 먹, 먹어. 먹어. 그렇지. 먹어주고. 아니, 너무 많은데? 어, 싹 다 피해주고. 아, 저기 있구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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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 이상한 거 먹었어. 아. 자. 오케이, 또 먹었어, 또 먹었어. 아, 아, 왜, 너무 아픈데? 음, 아, 저기 있구나. 오케이, 찾았어. 먹어, 먹어, 먹어. 먹는 거 먹어. 그렇지. 아! 야, 너무 어려운데?
오, 왜, 왜, 왜 이렇게 돌아, 돌아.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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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먹어주고. 그렇지. 오, 오, 저거다, 저거다. 먹어. 그렇지. 네 개 남았어요. 여기 있다. 오케이. 세 개. 오케이. 두 개. 두 개. 여기, 저기 있구나. 아, 너무 아픈데? 오케이. 마지막 한 개, 마지막 한 개. 저기 있다. 여기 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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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오케이. 어. 다행히 통과. 자, 다음 레벨 가봅시다. 다음 레벨은 저 음표만 먹어야 되나 봅니다. 가봅시다. 이 음표만. 오, 벌도 나오네요. 오. 벌은 그냥 밀쳐내는 효과인 것 같습니다. 다이어도 뭐, 그런, 어, 다이면, 아프네, 다이면. 이런. 예, 너무 어려워, 너무 어려워. 이거 열다섯 개? 이거를? 이거 먹는 거 아닌가요? 아, 아, 잠깐만, 뭐 먹어야 돼? 저거다, 요거다, 요거다. 저거다, 저거다. 아, 저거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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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먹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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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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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 죽겠네요. 이거, 아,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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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어, 왜 이렇게 돌아? 오, <laughs> 어, 아, 끝. 야, 너무 어렵다. 이거 세 번째 건 너무 어렵다. 아, 다시 도전. 아, 진짜 집중합니다. 이제. 이제 뭐 모든 거 다 알았어. 처음, 처음. 아, 요거는 뭐 이제 껌이죠. 껌. 근데 친구야 좀 내려와 주렴. 친구야? 좀 내려와 있을 때 먹어야 되는구나. 일단 지금은 이렇게 자리만 딱 잡아놓고 이제 내려옵니다. 이제 내려왔죠? 이때 먹어야 돼. 이때 먹어. 이때 먹어. 이때 먹어. 아, 진짜. 먹어, 먹어. 지금, 지금. 아, 지금 저 위에 있네. 어, 원방 갑자기 빨라집니다. 지금. <laughs> 어, 그냥 이렇게 먹어버려. 어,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여기 있구나. 천천히, 여기는 또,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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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그렇지. 야, 진짜 힘드네요, 이거. 이게 밑에 있는 요것도 돌아가니까 같이. 근데 내려오진 않아. 근데 카메라 이게 각도 때문에, 어, 카메라 각도 때문에 잘 보이지도 않아. 음표가 아래에 왔는지 위에 있는지. 두 개 나왔네요. 빨리 먹어주고, 마지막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빨리, 빨리 내려와, 빨리. 어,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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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고. 그렇지. 아, 아, 어지러워. <laughs> 자, 다음 먹어주고요.
아직 안 내려왔구나. 오케이, 이제 내려, 내려왔다. 먹어주고. 내려왔는데 지금? 아, 아직 안 내려왔구나. 오케이, 먹어주고. 여기, 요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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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다. 내려올 때까지 일단 가운데서 뻐겨. 어. 오, 오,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먹어. 그렇지. 오, 어, 아, 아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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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해요. 어딨어, 어딨어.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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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 먹었어, 먹었어. 어떻게 먹었어, 어떻게 먹었어. 어, 저거다, 저거다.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이것도 먹어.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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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먹어. 다음, 이것도, 이것도. 이것도 먹어, 이것도. 야, 제발, 내려와. 그렇지. 아, 피가 너무 없다. 좀 집중을 해서, 집중을 해서 두 개 남았네요. 요거다. 아, 너무 위험한데? 그냥 따라가, 따라가서 먹고. 마지막 하나! 먹어, 먹어, 먹어! 마지막! 내려와라! 그렇지. 아, 이제 삼 단계네요. 와. 가보자, 삼 단계. 먹어주고. 오케이. 다음으로, 어딨냐, 어딨냐, 어딨냐. 요건가, 요건가, 요건가? 아, 헷갈려, 헷갈려. 요거 아니었어. 요거였지. 아닌데, 요것도? 아, 이거구나. 어, 헷갈려. 요거다. 어, 어, 벌. 어, 어. 진짜 너무 어려운데? 어, 어. 야, 피오? 망했는데요, 여러분? 아. 야, 이거 삼 단계는 진짜 너무 어렵다. 와. 마지막 판 해볼게요. 마지막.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해보고, 어, 안 되면 <laughs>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삼 단계 말고 더 많이 깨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벌까지 나왔는데 다음 뭐 나올지 궁금하긴 궁금하네요. 자, 스킵하자, 스킵. 빨리 빨리 먹자. 열 개, 열 개, 열 개, 열 개. 아, 이거 진짜. 아, 어우, 손가락. 어우, 야, 손가락 계속 움직여서 그런가. 야, 근데 이거 벌까지 추가되고, 그러니까 진짜 정신이 없다. 그리고 요거는 표시가 그래도 조금이라도 나거든요. 그거는 표시가 살짝 어, 두꺼운 것만 먹어야 돼서 굉장히 어렵네요. 그리고 여러분들 한번 플레이해보면서 팁을 살짝 드릴 수 있, 있을 것 같은 거는, 어, 가운데가 이렇게 영향을 많이 안 받으니까 가운데에 있으세요, 여러분.
아, 너무 아파요. 요거다, 요거다. 먹어주고. 아, 너무 아파요. 요거다, 요거다. 먹어. 그렇지. 아, 너무 아파요. 어, 피해주고. 요거다, 요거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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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었다. 어, 여덟 개. 어, 피가 얼마 없어요. 자, 천천히. 또, 또 왔어, 또 왔어. 지금 먹어야 되는데. 지금, 지금. 그렇지. 지금. 아, 이건 지금 아니다. 아직, 아직. 지금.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밖에 기회 없어. 그렇지. 또 먹고. 요까지, 요까지. 먹어. 세 개. 세 개 남았어요. 자, 두 개. 두 개. 한 개, 이제 한 개. 마지막. 먹었어요. 아, 아, 손목 좀, 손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아, 손목 돌리기. 자, 손가락. 다시. 자, 출발. 와, 이게, 어, 모든 방향키 다 쓰면서, 와, 이거 해야 돼서 좀 힘드네요. 아, 자, 마지막 가봅시다. 자, 좀 집중할게요, 이번 거. 이거 아니었어? 변수인데, 이건? 뭐지, 그러면? 지금 여기서? 아, 요거구나. 아, 잠깐만. 어, 먹은 건가? 아, 요거다. 요거다. 그렇지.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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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일단 찾아야 돼. 뭔지, 뭔지, 먼저 찾아야 되고. 요거다. 아, 벌 너무 아파, 진짜. 또 먹었고요. 피가 얼마 없네. 잠깐만, 저거, 저거다, 저거다, 저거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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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이거, 먹, 먹었는데, 어! 아. 야, 너무 어렵다. 여덟 개까지 먹었는데, 퀘스트 네, 지금 네 개 중에 다섯 개 있다고 하는 것 같으니까, 아, 저것만 깨면, 아, 된 것 같은데, 아, 역시 힘드네요. 와. 여러분들 혹시 깨신 분들은 이제, 어, 댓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이러고 끝나는 건가? 어, 아, 어려워서 깨질 못하겠네요. <laughs> 어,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
Cause we be on the top floor. Cause we be on the top floor.